트로트 퀸 장윤정이 방송 최초로 집을 공개했다. 장윤정은 14일 방송된 SBS 예능 프로그램 집사부 일체에서 새로운 사부로 등장, 멤버들과 유쾌한 하루를 함께 보냈다. 장윤정은 멤버들 앞에서 국민송 어머나를 부르며 휴게소를 한순간에 콘서트장으로 만들었다. 노래를 마친 장윤정은 다른 멤버들과 다르게 무대를 즐기지 못하는 이상윤에게 입간판인 줄 알았다고 놀려 남다른 예능감도 선보였다. 양세형은 장윤정에 대한 팬심을 숨기지 않았다. 그는 내가 연예인이 되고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사인을 받은 사람이 장윤정이라고 고백했다. 양세형은 어려운 시절 도전 천국에 나갔을 때 당시 진행자였던 장윤정이 도움을 줬던 것을 잊지 않았고 사부 앞에서 다시 한번 감사함을 전했다. 이날 장윤정은 방송 최초로 집을 공개했다. 그녀는 집으로 향하는 길에서 우리 집은 진짜 집 같다며 아이를 키우기 때문에 집이 지저분할 수도 있다며 걱정했다. 장윤정의 집에 도착한 멤버들은 그녀의 아들과 첫 만남을 가졌다. 육성재는 연우가 도착했다는 소리를 듣고 너무 흥분되게 인사하지 말고 6살에 맞는 쿨한 인사를 하자고 제안했다. 육성재의 신선한 제안에도 멤버들은 연우가 들어오는 동안 긴장을 했다. 하지만 연우는 멤버들을 보고 모두 따뜻하게 포옹으로 인사를 나눠 멤버들의 마음을 녹였다. 연우는 엄마 바라기의 모습을 보여줬다. 양세형이 TV에서 우리들 중 본 사람이 있냐고 물었다. 이에 연우는 못 보았다고 대답한 뒤 TV에서는 엄마밖에 보지 않았다고 수줍게 고백했다. 장윤정은 연우가 어렸을 때는 엄마 아빠가 모두 TV에 나오니깐 모든 사람이 TV에 나오는 줄 알았다고 전했다. 1999년 20회 강변가요제에서 내 안에 넌으로 대상을 받아서 데뷔한 장윤정은 이후 가수로 데뷔하는 과정이 좀 어려웠습니다. 제주도에서 열린 첫 방송 무대에서 댄스곡을 불렀는데 너무 떨었고 기획사에 들어가서도 음반을 낼 돈이 없어서 한동안 단역 배우로 활동했습니다. 실제로 어머나 로 뜨기 전까지인 1990년대 후반에서 2000년 초반의 신비한 TV 서프라이즈 나사랑과 전쟁 등에서 단역을 전전했습니다.
2004년 어머나로 데뷔했는데 초대박을 치게 됩니다. 작은 소속사에서 데뷔한 만큼 별다른 홍보도 없었지만 노래가 좋다는 입소문이 퍼지고 라디오에서 가장 많이 신청받는 곡이 되며 알아서 홍보가 되었습니다. 트로트는 중장년층만 부른다는 편견을 깨고 새로운 시장을 개척한 최초 사례. 이후 어머나, 로 쌓은 인지도로 2집 짠짜라와 3집 있다 있다요, 4집 장윤정 트위스트를 냈는데 어머나 못지않게 히트를 치며 적자를 낸 음반이 없습니다. 보통은 특정 세대만 기억하는 다른 트로트 가수들과는 달리 거의 모든 세대가 자기 노래를 기억하는 건 엄청 드문 일. 간드러지는 음색 자체가 트로트랑 적합하고 넉살 좋은 이미지는 중장년에서 노년, 심지어는 10대까지 아울렀습니다. 2013년 4월 KBS 소속 도경완 아나운서와 2013년 9월에 결혼한다고 발표했고 2013년 5월 8일 혼인신고를 해 법적인 부부가 되었으며 예정보다 빠른 2013년 7월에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장윤정 남편 도경완 아나운서에 대해 알아보자면 아시다시피 KBS 소속의 아나운서이고 1982년생으로 올해 나이 38세 장윤정과 나이차 2살 연하입니다. 고향은 경상북도 성주군 출생으로 성주도씨라고 하네요. 도경완 키 185cm로 큰 키의 훈남입니다. 최종 학력은 홍익대학교 전자전기공학 학사인데 고등학교 시절에 자퇴를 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외아들로 태어나서 중학교 고등학교 때 주변에서 성적에 대한 기대라든지 부담감이 엄청났다고 합니다. 그래서 자퇴를 하게 되고 17살의 나이에 혼자서 호주로 떠나서 아르바이트를 하고 지내면서 비행기를 보면서 조종사가 되기로 결심을 하면서 한국으로 돌아와서 공군사관학교에 들어가려고 검정고시까지 패스했다고 합니다. 원하던 공군사관학교에 들어갔는데 막상 들어가 보니 술도 못 먹고 담배도 못 피우고 여자친구도 못 만들게 하는 등 특수학교다 보니 제재가 워낙 심해서 힘들어 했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KBS 선배인 김경란 아나운서가 TV에서 진행을 하는 모습을 보고 아나운서 저거 해야겠다 이렇게 다짐을 했다고 하는데요. 이후 홍익대학교 전기전자공학과에 입학하고 학생회장도 맡으면서 활발한 활동을 하면서 결국에는 다시 아나운서까지 꿈을 잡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러다가 트로트 가수로 왕성하게 활동하던 행사의 여왕 장윤정 씨에게 반했다고 하는데요.
먼저 대시를 하면서 강력하게 매력 어필을 했다고 합니다. 당시 장윤정의 친가족 재산 탕진 문제 이런 것들은 복잡하지만 대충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문제가 심각함에도 그런 피해자 장윤정을 끌어안고 가겠다고 하였습니다. 이 때문에 도경완은 처음엔 돈 잘 버는 아내와 결혼한 로또 당첨자 따위의 평가를 받다가 재산 탕진 논란이 터진 뒤엔 성인군자 취급까지 받고 있다고. 장윤정 도경완은 결혼 후 남편인 도경완의 부모님들, 즉 장윤정의 시부모님들이 친부모보다 더 가족같이 든든하게 챙겨주는 훈훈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장윤정은 일련의 사건으로 친가족과의 연을 끊은 것으로 알려졌고 대신 시부모님 사랑을 듬뿍 받는다고 합니다. 2014년 6월 13일 도경완 아나운서와의 사이에서 아들 도현우군을 출산했는데 6월 22일 슈퍼맨이 돌아왔다에서 스페셜 방송으로 아기가 태어나는 순간까지의 모든 것을 보여줬습니다. 물론 장윤정 친정 쪽은 상황이 상황인지라 보여주지 않고 도경완 친가만 나왔죠. 2018년 11월 9일 장윤정은 딸 도아 영양을 출산하면서 일남일녀의 이상적인 자녀의 행복한 가정을 일구며 팬들의 응원을 받고 있습니다. 앞서 언급했듯이 슈퍼맨이 돌아왔다에 출연했던 장윤정 도경완 부부는 첫아들 출산기를 공개한 바 있는데요. 두 사람이 살고 있는 신혼집도 공개가 됐습니다. 방송에서 보여진 장윤정 도경완 부부의 신혼집은 심플한 인테리어와 아울러서 고급스러운 가구들로 채워져 있어 시청자들의 이목을 끌었는데요. 참고로 경기 용인시에 위치한 장윤정과 도경완의 신혼집 가격은 6억 5천만 원 전후의 타운하우스로 알려졌는데요. 당시 신혼집이 공개되었을 때 수십억짜리 집이라느니 루머가 있었는데 사실 무근이고 신혼집 자체도 도경완이 마련한 것이라고 합니다. 2013년 장윤정이 힐링캠프에 출연해서 엄마와 남동생이 자신의 재산을 탕진했다면서 10억에 이르는 빚까지 지게 됐다고 고백한 바 있는데요. 그렇다면 그 후에 장윤정 재산이 얼마일지에 대한 궁금증이 생길 수 있겠죠? 장윤정 엄마 육흥복은 자신의 딸인 장윤정과 재산에 관련해 설전과 법정 소송을 벌여 논란이 된 적이 있었는데, 먼저 사건의 발단은 장윤정이 2013년 2월경 SBS 예능 프로그램 힐링캠프 작가와의 사전 인터뷰에서 자신이 10년 간 벌어온 돈을 그동안 통장을 관리하던 어머니와 남동생이 멋대로 모두 탕진하는 바람에 오히려 빚만 10억이 생긴 걸 알았어요. 라고 밝혔는데, 이 사실이 어떤 이유에서인지 언론에 미리 노출되어 당시 엄청난 이슈가 되었습니다. 이에 장윤정은 5월 20일 힐링캠프 방송에서 모든 사실을 솔직하게 털어놓았는데요. 장윤정 부모님 두 분이 이혼 소송을 진행 중이셨는데 그 과정에서 은행에 갔다가 부채가 있다는 사실을 처음 알았어요. 10년 간 제가 벌어들인 돈을 모두 가족들이 관리해와서 저는 제가 그동안 정확히 얼마를 벌었는지도 몰랐었는데 알고 보니 엄마와 남동생이 그 돈을 다 쓰고 빚까지 졌더라고요. 방송에서 보여드렸던 저택도 부채 청산을 위해 처분했고 뇌경색으로 쓰러지신 적이 있고 몸이 많이 불편하신 아버지는 제가 모시고 있어요. 어차피 그동안도 몰랐었던 재산 그냥 없었다 생각하고 다시 새 출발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이에 대해 장윤정의 엄마 육흥복과 남동생 장경영은 강하게 반발하였는데, 장윤정 남동생 장경영 저는 2008년부터 사업을 시작해 현재 유통, 무역, 문화사업 등 총 3개 회사의 총괄부사장으로 재직 중이며 연매출 100억 원 규모의 200여 명의 임직원을 두고 있습니다. 제가 어머니와 함께 누나의 전재산을 탕진했다는 보도 후 많은 비난 속에서도 침묵으로 일관한 이유는 이번 사건의 파장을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입을 열자니 누나가 다칠 것 같고 입을 닫자니 회사가 다칠 것 같아 그동안 고민을 하였습니다. 또한 장윤정의 엄마와 남동생은 채널A 쾌도난마라는 프로그램에도 출연하여 10년간의 통장 내역을 근거로 남동생의 사업 실패와 어머니의 도박으로 자신이 10년 간 모은 재산 전액을 날렸다는 누나의 주장에 대해 반박하였고, 장윤정이 엄마를 미행하고 강제로 정신병원에 가두려고도 했으며 심지어 카톡으로 청부 살인까지 시도했다는 엄청난 주장을 하기도 하였는데요. 그러나 이 방송이 나간 이후 예상과는 달리 오히려 여론은 장윤정의 편으로 많이 돌아서게 되었는데, 그 이유는 모자의 주장들이 너무 신빙성이 떨어졌기 때문이었습니다. 먼저 10년 간 18억 원 정도를 생활비로 썼다고 한 것에 대해 만약 동생이 말한 것처럼 빌린 돈이 5억 원에 불과하고 사업으로 그동안 돈을 잘 벌었다면 생활비를 다 충당할 수 있었을 것인데 왜 누나의 돈으로 생활비 18억 원을 충당했는가? 라는 합리적 의심과 비판이 일어났었고, 그것도 1년 생활비가 평균 1억 8천이나 된다는 것도 서민들에겐 이해 불가. 또 장윤정 엄마가 사람들은 딸이 행사의 여왕으로 불리며 돈을 많이 벌었을 것 같다고 하는데 행사 한 번에 집에 들어오는 돈은 고작 550만 원에 불과하다. 라고 소속사 측의 의혹을 제기하며 불평한 것에 대해서도 보통 회사와 5대5로 나누기 때문에 550만 원이라는 것은 1100만 원을 받는다는 것인데 이는 가요계에서 탑 A급에 속해야만 정산받을 수 있는 금액으로 모친의 이 발언은 일반 서민들의 많은 반감을 사게 되었고 장윤정 어머니가 얼마나 경제관념과 개념이 없는지만 만천하에 드러내는 상황이 되었습니다.